예, 안녕하십니까. 아, 방금 소개받은 어, 그 트래블월렛에서 씨아이에스오 씨피오 맡고 있는 이병희라고 합니다. 어, 먼저 어, 이런 발표 자리를 어, 마련해 주신 AWS 관계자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저는 오늘 어, AWS와 클라우드 여정을 함께하고 있는 트래블월렛 사례를 통한 기술 혁신 인사이트라는 타이틀로 어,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저희가 작년에 어, 작년 가을이죠. AWS Industry Week 때 저희 인프라 어, 책임자분께서 어, AWS 전환에 대해, 대해서 기술적인 측면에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어, 기술적인 측면보다는 저 스타트업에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한 비즈니스 측면에서 어떤 고민이 있었고 그 고민을 AWS와 함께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께서 그런 인사이트를 조금 챙겨 가시는 게 어떨까 하는 의미에서 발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뭐 아젠다는 굉장히 많은데요. 사실 뭐 이렇게 내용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먼저 클-, 트래블월렛에 대해서 어떤 서비스인지 간단히 소개를 드릴 거고요. 어, 앞에 말씀드렸듯이 on-premise 환경에서 트래블월렛의 고민과 그런 고민을 AWS와 어떻게 잘 해결을 했고 그래서 현재 트래블월렛이 어, 저 좀 그렇긴 한데 로켓 성장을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요. 현재 트래블월렛이 현재 상황은 어떻고 앞으로 트래블월렛이 AWS와 함께 어떻게 잘 성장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래블월렛으로 변화하는 해외여행의 일상이라고 했는데요. 어, 저희가 제가 이제 이, 얼마 전에 이 나라 지표를 보니까 해외 여행객 수가 이천십구 년도에 약 이천구백만 명까지 올라갔더라고요. 그리고 어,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이천이십, 이십일, 이십이 년도에는 거의 천만 명 아래로 계속 유지되다가 작년에 이천삼백만 명 정도의 수준까지 어, 좀 많이 늘어난 상황인데요. 트래블월렛도 이러한 이제 해외 여행객 수의 증가에 맞춰가지고 다양한 서비스들을 만들고 있고 해외 여행 갈 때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간단한 소개 영상 좀 먼저 설명을 드-, 먼저 보여드릴게요.
해외여행 갈 때 꼭 필요한 환전. 요즘엔 은행 안 가고 이거 쓴다는데 바로 트래블월렛. 은행에 가지 않고도 백 퍼센트 우대 환전받아. 앱에 충전하고 카드로 결제하면 끝. 일반 카드는 결제하면 최대 이 점 오 퍼센트 수수료가 발생하지만 트래블월렛은 카드 결제 수수료도 영 퍼센트, 현금이 필요할 때도 에이티엠에서 간단하게 출금도 할 수 있어요.
예, 지금 소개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트래블월렛은 아마 이용하신 분들 계시고 아, 이용하지 않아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앱을 이용해서 원하는 외화를 충전을 할 수가 있고 또 원하는 만큼만 그리고 원하는 즉시에 어, 원하는 통화에 맞춰서 충전을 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어, 현지, 해외 현지에 맞는 체크카드 형태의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저희의 특징이 전 세계 어디서든지 수수료 없이 결제할 수 있어서 어, 우대 환율이 어디가 맞지 이런 거 찾아다니실 필요 없이 이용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현지에서 에이티엠기를 활용해서 통화를 즉시 출금해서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교통카드를 통해, 교통카드 기능을 통해서 버스나 지하철에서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떤 고민이 있었고 그 고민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어, AWS 어떤 서비스가 도움을 줬는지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 좌측에 있는 어, 네 가지의 어, 타이틀은 아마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고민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신속성인데요. 신속성 측면이라고 하는 거는 인프라의 유연성이라고 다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스타트업이 새로운 time to market에 맞춰가지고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고 기존의 서비스를 좀 축소시키고 하는 측면에서 인프라의 유연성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장애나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니즈가 있었습니다. 저희 같은 서비스 같은, 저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 가-, 카드 하나만 들고 나갔는데 갑자기 충전이 안 되거나 아니면 결-, 결제가 안 돼서, 어, 국제 미화가 되는 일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장애 대응에 대해서 굉장히, 어, 어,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확장성인데요. 어, 뭐 신속성이랑도 연관이 있지만 사업이 한 가지 사업만 계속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 가지 사업을, 어, 시도도 해보고 여러, 여러 비즈니스적인 연, 연관, 연계성도 좀 찾아봐야 되, 되기 때문에 사업 다변화에 따른 비투씨의 확장, 비투씨의 서비스 확장이라든지 비투비로의 확장까지 고민하는, 어, 환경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 나와 있는 비자 클라우드 커넥트라는 서비스가 있었는데요. 어, 저희가 비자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비자넷을 활용해서, 어, 결제, 글로벌 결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비자 쪽에서 AWS 기반으로, AWS 클라우드 기반으로, 어, 서비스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희도 확장성 측면에서 마찬가지로 AWS를 활용해서, 어, 확장할 필요가 있었고요. 다음에 안정성 측면은, 어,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코로나십구 이후로 해외 여행객의 급증을 어느 정도 어, 경영진에서 예상을 할 수가 있었고, 그거에 맞춰서 인프라나 서비스들의 안정성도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어, 서비스가 이제 좀 커지고 많이 알려지게 되면 아마 제가 또 씨아이에스오다 보니까 보안 측면에서의 고민들이 많았습니다. 현재도 많은 공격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런 공격에 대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막을지에 대한 어, 고민이 있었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의존성 측면인데요. 어, 저희 아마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사업 초기에는 어, 다양한 이제 외부 솔루션들이라든지 어, 외부와 관련된 비즈니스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러면 본인들의 코어 기능들이 좀 작게 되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저희 코어를 확장하는 그런 종의, 그, 그런 특징의 의존성을 줄이는 작업이 필요했었고요. 비즈니스 측면에서도 다른 비투비 사업이나 이런 측면에서 다른 쪽의 의존성을 최소화하고 표준화하는 그런 어, 니즈들이 좀 있었습니다. 자, 한 가지 각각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신속성 문제 해결인데요. 컴퓨팅 관련해서는 앞, 앞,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AWS 이케이에스 기반의 컨테이너를 만들었고요. 그거를 이제 단순하게 쓰는 것이 아니라 멀티 클러스터 형태로 확장을 해서 어, 필요에 따라서 노드나 아니면 pod들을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는, 활용해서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이용, 어, 확장할 수 있는, 신속, 신속하게 만들 수 있는 특징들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모니터링 관련해서는 저희가 on-premise 환경에서 이엘케이 기반으로 기본적으로 만들어 놓은 상황이 있었는데, 어, 에이더블유에스도, 어, 에이더블유에스의 클라우드 와치라든지 클라우드 트레일을 활용을 해서 이엘케이 기반으로 모니터링 환경을 잘 만들 수 있었고, 뭐, 그다음에 visualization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Slack 등을 활용한 알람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저희가 이슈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우선순위에 맞춰가지고 on-call 환경도 잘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나 보안 측면에서 볼 때는 에이더블유에스에 있는 뭐 디엑스라든지 브이피엔 서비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가지고요. 저희가 외부 연결이라든지 이런 측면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아이에스피에 대한 의존성이라든지 어, 뭐 브이피엔을 활용하게 되면 방화벽이 뭐 on-premise인지 클라우드인지 어떤 장비인지에 따라서 의존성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신속하게 에이더블유에스에 있는 기능들을 활용해서 잘 연결하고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확장성 문제인데요. 확장성은 좀 더 비즈니스와 좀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네트워크 측면 또 인프라 측면에서 볼 때는 multi 브이피씨 전략을 통한 인프라 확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multi 브이피씨라고 하는 게 왜 필요했냐라면 저희 그 트래블월렛 같은 경우에는 비자망을 활용하기 때문에 피씨아이 디에스에스라는 어, 지불결제 그 보안 표준을 따라야 되는 그런 이슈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매년 어떤 보안 심사를 진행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관련해서 그러면 모-, 저희 모든 영역을 다 어, 보안 심사에 여-, 넣을 거냐? 그러면 굉장히 어, 담당자들도 대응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V, 그 피씨아이 디에스에스 영역과 non 피씨아이 디에스에스 영역을 구별해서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아마 뭐 코어 부분에 브이피씨를 만들었다고 해도 management라든지 또는 외부와 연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굳이 그 범위 안에 둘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어, 통신이나 이런 것도 최소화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multi 브이피씨 전략을 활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다음에 통합 관련해서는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비자 Cloud Connect가 어, 에이더블유에스에 저희가 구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관련된 secure link를 통해 가지고 안정적으로 어, 해당 서비스와 연결해서 저희의 processing 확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multi-tenancy 측면에서는 어, AWS 에이피아이 Gateway라든지 아니면 람다 서비스들을 활용을 해서 어, 비투비 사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사스나 PaaS 형태의 클라우드 기반 어, total 금융 솔루션들을 어, 일부 제공을 하고 현재, 현재는 더 확장할 수, 확장하기 위한 어, 노력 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정성인데요. 안정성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장애 없이 안정적으로 유연하게 어, 확, 이제 서비스를 운영하는 게 필요한데요. 만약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그에 대한 신속한 확인과 어, 대응이 필요합니다. Orchestration 측면에서는 에이더블유에스의 Support Plan이라는 서비스를 잘 활용을 해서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고 서로 문제점이나 아니면 문제점에 대한 원인을 빨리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아키텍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계속 지속적인 리뷰를 통해서 저희 서비스도 어, 좀 더 진화해 나가는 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자, 보안 측면에서는 에이더블유에스에는 best practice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거를 그대로 쓰기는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에는 잘 customizing해서 보안 측면의 안정성도 해결하고 있고요. 네트워크 측면에서는 에이치에스엠이라고 어, 키와, 키 관리된 시스템이 어, 글로벌 region에 있, 있, 있었거든요. 그런, 그런 경우에는 AWS Private Link를 활용해서 어, 네트워크 측면의 안정성 그리고 보안 측면의, 측면의 안정성도 어, 만져, 어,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결과적으로 볼 때는 사실은 최대한 의존성을 제거를 해야지 어, 스타트업에서 유니콘 회사로 저희는 넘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processing 측면에서 어, 저희가 초기 사업에서는 외부에 의존적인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그 글로벌 결제 processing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른 어, 다른 비즈니스를 하는, 하는 업체들을 어, 이, 이용해서 해야 됐는데요. 어, 얼마 전에 저희가 processing 쪽도 저희 쪽에 core로 가져오게 돼서 어, 이런 의존적인 부분들을 최소화하는 그런 노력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뭐 dependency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때는 서비스도 그 서비스 자체로도 의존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뭐 배송이라든지 아니면 오씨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의존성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뭐 저희가 직접 하면 좋겠지만 아닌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측면에 어, 에이더블유에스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고요. 비투비 사업과 관련돼서는 비, 비투비 사업을 원하는 고객들에게 맞춰서 사업의 의존성을 갖고는 있지만 그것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잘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AWS 전환과 함께 트래블월렛이 로켓 성장을 했다라고 뭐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저희가 초기 사업을 할 때는 뭐 코로나도 있었지만 서비스가 잘 알려지지도 않았고 어, 서비스가 고도화되지도 않은 상황이었고요. 특히 이제 카드가 출시될 때도 이제 코로나 환경이어가지고 어, 이제 코로나가 끝나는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AWS 전환을 시작해서 우측에 있는 저희 고속, 고, 어, 많은 이용자 수의 증가를 잘 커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대략 한 삼백만 명 정도의 거의 리얼 유저를 저희가 보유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S-curve, S-curve라고 많이 보셨을 텐데요. 초기에 이제 뭐 태동기부터 성장기, 뭐 성숙기 단계가 있는데요. 다행히 저희가 AWS 전환한 시점이 어, 성장기 초기라고 일단은 저희 진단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성장기에 어느 정도 어, 좀 높은 수-, 단계에 올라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이런 S-curve를 하나만 갖고 있으면 사실 비즈니스를 잘 할 수가 없습니다. 회사를 운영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S-curve를 여러 개 만드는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부분은 이제 뒤에 좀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트래블월렛은 대략 카드 발급량 수료는 한 사백구십만 장 정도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누적 거래액은 이제 삼조 원을 돌파한 시점입니다. 뭐 디에이유, 평균 디에이유라든지 엠에이유 기준으로도 디에이유는 십일만 명 정도, 엠에이유는 백십만 명 정도의 수준이 나오고 있고요. 결제 가맹점 수는 뭐 비자 네트워크가 다 있는 부분들은 트래블월렛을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략 일억 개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 통화 수도 아마 다른 유사 서비스보다 좀 많은 마흔여섯 개의 통화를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트래블월렛을 좀 간단히 조금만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기본적인 환전, 결제, 뭐 실시간 카드 관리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예전부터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희의 이제 모토가 비투씨 환경에서는 이용자가 이용자 간에 어, 좀 연결할 수 있고 효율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 있는 그런 좀 장을 마련해 주자라는 모토로 해서 외화간 환전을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고요. 그래서 뭐 한 나라만 가는 게 아니라 여러 나라 출장을 가실 수도 있고 여행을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럼 외화간 환전 서비스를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이제 어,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엠빵그룹이라고 해서 이제 더치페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할 때 해외에서 굳이 뭐 이렇게 돈을 주고받는 거나 이런 부분 필요 없이 엠빵 결제, 엠빵 그룹 결제를 활용, 활용하시면 되고요. 혹시 해외에 어 뭐 친구라든지 이런 분, 나, 분이 나가 계셔서 급하게 송금을 해야 되면 친구와 송, 외환 송금 기능을 이- 이용해서 어 송금을 해주고 그러면 이제 거기 계신 분이 잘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게 비투씨 영역의 큰 틀이고요. 자, 비투비 영역 측면에서 볼 때는 어, 사실 파트너십을 강화하는 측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간편 송금이라는 게 비투씨도 있지만 저희가 비투비 쪽으로도 확장하려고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행이라든지 직구 제휴는 제휴 사이트, 제휴 사업자들을 통해 가지고 저희 서비스를 활용해서 어, 이용, 이용자분들이 어, 좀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들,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고 플랫폼도 있어가지고 저희, 저희 서비스를 통해서 광고를 하실 분들은 네, 광고 플랫폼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뭐 카드사들을 통해서 피엘씨씨 형태와 같은 제휴카드를 만들고 있어서 저희 트래블월렛 카드뿐만 아니라 다른 카드들도 활용할 수 있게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트래블월렛은 무엇을 할 것이냐 측면에서는 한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토탈 금융 솔루션으로의 확장입니다. 어, 아마도 비투비 영역이 제일 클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트래블월렛과 에이더블유에스의 인프라들을 활용하고 비자의 네트워크망을 잘 활용을 해서 어, 국내 지불결제 서비스로도 확장을 하고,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e-wallet이라고 해서 여러 비투비 하시는 분들이 어, 해당 월렛을 활용할 수 있게, 그리고 이제 환헤지, 굉장히 많은 돈을 관리, 관리할, 외환을 관리하려면 헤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환헤지 서비스도 만들려고 하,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무역금융이라든지 대금 정산이라든지 글로벌 무역을 하시는 분들한테 어, 외환 간의 거래를 저희 시스, 저희 솔루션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게 사스나 파스 형태로 만, 어, 만들어서 제공할 예정이기 때문에요. 어, 잘 혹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트래블 월렛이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확장하기 위해서 어떻게 상, 성장할 것인지 같이 협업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말씀드렸듯이 AWS 클라우드 기반 토탈 금융 솔루션 사업 확장이고요. 비투비 측면에서 볼 때는 국제 지불결제 프로세싱이 실제로 지금 현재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해외 송금 서비스도 조만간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비투비 사업을 원하시는 이런 두 가지 측면의 포인트에 비투비 사업을 원하시면 저희, 어, AWS 기반의 어, 저희 쪽 솔루션을 활용해서 사스나 PaaS 형태로 이용하시면 어, time to market이잖아요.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그리고 보안의 리스크도 최소화시킨 상황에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좀 더 말씀드리면, 자, 이제 그 결국 이제 AWS 파트너십을 강화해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될 문제점들이나 이런 것들을 빨리 캐치를 해서 어 이제 어 fix 시켜 나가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한데요. 관련해서는 자, AWS Well Architected Framework를 활용해 가지고 어, tool을 활용해 가지고 저희 쪽과 함께 troubleshooting을 하고 그다음 효율적인 인프라 설계를 할 수가 있고요. 보안 아키텍처나 이런 부분에서도 아직은 저희도 스타트업을 이제 좀 벗어나는 이런 단계이기 때문에 어, 어떤 효율적인 측면의 음, 재설계가 필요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AWS와 함께 잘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은 좋은 어, 결과물, 그래서 well architected 형태의 어, best practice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어, 비용 측면에 저희가 이제 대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비용 측면에서의 고민도 있습니다. 그래서 AWS Management Service를 활용해서 비용 효율적인 인프라 환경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고요. 사실 저희도 on-premise 환경에서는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고 어떻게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은 막 증설하고 막 이런 거 다 하시잖아요. 그런 부분에서의 usage가 좀 떨어졌는데 앞으로 뭐 savings plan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의 어, 비용은 줄여나가고 그 다음에 usage 활용은 좀 높이는 그런 과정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어, compliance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글로벌 쪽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AWS 규정 준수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저희는 이제 피씨아이 디에스에스 인증을 매년 받아야 되고 뭐 필요하다면 뭐 에스오씨라든지 얼마 전에는 아이에스오 이만 칠천 인증도 받았고요. 또 이제 국내 사업을 또 하기 위해서는 아이에스엠에스 인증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규정 준수 프로그램을 잘 활용을 하면 어, 이런 문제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트래블월렛이 글로벌로 확장하는데 어, 여러 뭐 많은 기업체들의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저희 서비스도 잘 이용해 주길 바라, 아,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